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그건 점막 위에 배치해야 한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자.
진화를 완료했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군단 죽일 준비가 되었다.
듣고 있다. 이 세계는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병력을 보내 목표를 점령하겠다.
군단이 굶주렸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변이 완료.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죽일 준비가 되어 군단이 굶주렸다. 적의 은폐 유닛이 사라진다. 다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변이가 끝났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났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몬이 울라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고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변이 완료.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구역을 확보했다. 아, UED 시절 생각이 나는군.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있다.
명령대로.
변이가 끝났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적과 마주쳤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변이가 끝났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천상석 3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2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변이 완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동맹이 전투 중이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천상석 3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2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복수 완수하리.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힘을 좀 같이 써주겠지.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좋은 팀이다. 독특하긴 하지만 어쨌든 좋은 팀이지.